자, 흰색 공 한 개를 포함하여 서로 다른 색 공 n개가 있다랍니다. 그러니까 이 n개의 공 안에는 흰색 공 한 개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중에 흰 공 한 개를 포함하여 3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가 모두 28가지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n개 중에 3개를 고른다라는 거죠. 그런데 그 3개 중에 흰 공 하나는 무조건 포함을 해야 된대요. 그러면 일단 흰 공 하나는 뽑아. 흰 공 하나는 포함을 시키라고 하니까 이거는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그렇게 하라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뭐 고민의 여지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흰 공이 여러 개 있어서 그 여러 개 중에 하나를 뭘 뽑을까 뭐 이런 고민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. 흰 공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. 근데 그거를 뽑으래. 그러면 뽑아. 그때 발생하는 경우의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남은 공이 몇 개냐? n-1개다라는 거죠. 그 중에 이제 몇 개를 더 뽑아야 되냐면 두 개를 더 뽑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뽑기 하는 거기 때문에 combination 조합 들어갑니다. 그 경우의 수가 28가지랍니다. 자, 그러면은 공식 n-1부터 하나 줄여서 두 개 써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분모 2 깔아주시고 28입니다. 그러면 분모 넘겨주시면은 56 되겠고요. 자, 두 개의 수를 곱해서 56이 나와야 되는데 보시면 두 개의 수가 연속된 두 자연수입니다. 그러면은 연속된 수 곱해서 되는 56이 되는 게 7, 8이 56이죠. 그러면은 2가 7, 2가 8이어야 되는 거니까 n은 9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